겨울의 추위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추운 계절에 특히 맛볼 가치가 있는 과일 중 하나는 딸기입니다. 겨울부터 이른 봄까지가 제철인 딸기는 당도가 높고 비타민C도 풍부합니다. 시즈오카현에서는 현지에서 재배된 인기 품종인 베니호스페, 아카히메, 키라피카 등을 즐길 수 있으며 각각 다른 단맛, 신맛, 향기를 자랑합니다. 자신의 취향에 맞는 품종의 최적 시즌을 목표로 딸기 따기를 체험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품종과 과일 상태에 따라 최적의 시기가 다르므로 방문 전에 농장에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시즈오카현은 외국어 지원이 미흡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많은 농장이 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므로 사전에 이동 방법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1. 하마마츠 후르츠 파크 도키노스미카, 하마마츠시 귤, 체리 등 클래식한 과일부터 무화과 같은 희귀한 과일까지 연중 약 15종류의 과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딸기 따기는 12월 중순부터 6월 초까지 가능하며 아카히메, 카오리노, 베니호스페, 요츠보시 등의 품종을 즐길 수 있습니다. 후르츠파크역에서 도보 10분. T. 야마우치야, 시즈오카시, 농약 사용을 줄이고 유기농 비료로 전환한 친환경 농장으로 아카히메와 베니호스페 딸기를 재배합니다. 딸기 따기 기간 1월 5월. JR 후제다역에서 도보 30분 거리. 3. 딸기 따기 공원 and 카페 쿠노야, 시즈오카시 국보 구노잔 도쇼구 신사 근처에 위치하며 198개의 비닐하우스에서 달콤하고 육즙이 풍부한 아카히메 딸기를 재배합니다. 카페에서는 딸기 디저트와 젤라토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딸기 따기 고객에게는 신사의 무료 주차 혜택이 제공됩니다.
Yes, strawberry Itoshi.
휠체어나 유모차도 이용 가능한 높이의 재배 방식으로 가족 단위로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딸기 따기 기간 12월 중순 5월 초. JR 이토선 우사미역에서 약 1.6km. 오트 딸기 농장 21, 이즈노쿠니시 아카히메와 베니호스페 두 품종을 비교하며 맛볼 수 있는 소규모 농장. 예약 불필요, 선착순 운영으로 일찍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즈 하코네 철도 하라노야역에서 도보 30분. 6. 에마 딸기 따기 센터 이즈노쿠니시 시즈오카 최대 규모의 딸기 테마파크로 90개의 비닐하우스에서 약 10만 명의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개장 기간 12월 중순 5월 초. 하라노야역에서 도보 30분. 7. 타임 오브 소잉 딸기 농장 고텐바시 베니호스페와 아카히메 품종을 제공하며 영양 집중 기술을 적용해 크고 단 딸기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고텐바역에서 무료 셔틀버스 이용 가능. 8. 레드펄 후지노미야시 후지산 기슭에서 자란 완숙 베니호스페 딸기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예약제로 운영되며 60분 동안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시즈오카에서의 딸기 따기 체험은 다양한 품종의 달콤한 딸기를 맛볼 수 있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방문 전 농장의 일정, 접근 방법, 재배 품종 등을 확인하여 알찬 여행을 즐겨보세요.
Visit website jatrabridge.com.